주여, 우리를 당신의 평화의 도구로 삼으소서. 미움이 있는 곳에는 사랑을, 모욕이 있는 곳에는 용서를, 불화가 있는 곳에는 일치를, 의심이 있는 곳에는 믿음을 보이게 하소서. 절망이 있는 곳에는 희망을, 어둠 있는 곳에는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는 기쁨을 보이게 하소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하고, 이해받기보다는 이해하고, 사랑받기보다는 사랑하게 하소서. 이는 우리가 줌으로써 받고 용서함으로써 용서받으며 자신을 온전히 버림으로써 영원한 생명을 얻기 때문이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